제가 아는 분은 좋은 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저와 다 맞는 것은 아니었지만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서로 이해하며 15년 가까이 저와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고집이 너무 세고 모든 것을 자기중심적으로 하며 욕심부리는 그분 모습에 실망을 하고 있습니다. 멀리하고 싶어도 배울 점이 있고 15년 정도 관계해온 정을 생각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됩니다. 스승님, 이럴 때는 관계가 나빠지더라도 솔직하게 불편한 심정을 말하는 것이 옳은지요? 아니면 이대로 참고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것이 옳은지요? 스승님의 바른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사람의 인연법이나 지식에 관계된 인연법이나 소통하는 인연법이 영원불멸은 없습니다. 내 질량이 성장하면서 인연이 바뀌기도 하고 상대의 질량이 바뀌면서 인연의 기운이 바뀌기도 하죠. 그러니까 즉 상대 질량이 좋아지면서 내가 못 따라갈 때 그 인연을 지탱하지 못하고 바뀌는 경우도 있고, 나는 질량이 좋아지는데 상대가 멈춰 있기 때문에 질량이 안 맞아서 바뀌는 경우도 있다. 그리고 상대 질량이나 내 질량이나 조화를 이루는데 시절 인연이 안 맞아가지고 또 감정이 바뀌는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질량에 큰 문제점은 없는데도 그 어떤 제3자 인연을 통해서 그 인연법에 의해서 관계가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사람의 인연이라는 것은 오래오래 영원히 가는 인연도 있지만 중간에 끊어지기도 하고 또 다시 만나기도 하고 이런 인연들이 비일비재하게 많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지금 질문자께서는 정말 15년 오랜 동안, 그러니까 오랜 세월 동안 인연을 맺고 도움도 받고 참 나름대로 지식적으로나 어떤 형태로든 참 좋았으니까 만났을 거 아닙니까? 나름대로 배울 점이 있어서 만났고 인연을 맺었는데 이제 와서 갈등이 생기고 부담이 주어지기 때문에 이 부담 주어지는 걸 솔직하게 말을 하고 이걸 참 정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는 척하고 그냥 가야 되나 이 질문을 했는데 답은 딱 하나입니다.
솔직하게 관계성의 문제점이 있으면 문제점을 이야기하고, 상대에게 문제점이 있다면 문제점을 이야기하고, 또 나한테 문제점이 있다면 내 문제점을 설명해주고 관계를 이렇게 이렇게 개선했으면 좋겠다라고 설명하는 게 맞습니다. 설명하고 상대가 그걸 기분 좋게 받아들이고 좋게 받아들여서 좋게 융화적으로 이끌어가고자 하면, 화합적으로 이끌어가고자 하면 그 인연은 계속 맺어도 되는 인연이기 때문에 이끌어가면 되고, 내가 진솔하게 말을 했더니 그걸 거부하고 기분 나빠하고 쳐낸다. 그러면 정리하면 되는 겁니다. 그 인연을 붙들고 가고 싶어서 아닌 것을 꾹꾹 참고 가는 건 현명하지 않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될 건 내 잣대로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상대에게 이해를 시키거나 설명할 때는 지극히 겸손하고 설득력 있게 그 설명을 해야 됩니다. 지극히 겸손하고 이해가 되게끔 바르게 설명해야 된다. 내가 진심을 다해서 바르게 설명했는데도, 겸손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가 거부 반응을 보인다면 이건 인연이 거의 다 했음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내려놓아야 된다. 근데 상대가 정말 그 마음을 받아주고 그 내 진솔한 마음을 받아주고 이해했다. 그럼 그대로 인연을 맺고 가면 되죠. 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인연을 맺고 또 때로는 멀어지기도 하고 이런 관계성이 많이 있는데 내가 진심을 다하는 게 중요해요. 겉으로 대충 내 감정 피력해놓고 상대가 안 따라준다고 삐져가지고 인연 끊고 이런 짓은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건 자기가 못나서 그 인연을 못 끌고 가는 거거든. 자기가 자기 잣대로, 욕심의 잣대로 마음에 안 들어서 못 끌고 가는 거란 뜻입니다. 그래놓고 상대한테 문제가 있는 것처럼 모든 걸 치부해버리는 건 옳지 않다. 인간은 여기 우리 도원가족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국민 다 70%가 이기적인 잣대로 생각하게 돼 있어요. 아니, 우리 도원가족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가 다 내 입장, 내 이기적인 잣대로 1차 생각을 하게 돼 있다. 70%가. 그리고 30%만 상대 입장을 고려한다라는 거예요.
질량이 바닥이고 이기적인 욕심으로 가득 찬 사람이면 100% 모든 사물이나 인연을 다 이기적인 잣대로만 해석하고 몰고 간다라는 거예요. 자기 말이 다 옳은 걸로. 자기 입장만 생각한다. 그런데 그나마 조금 깨우침이 있으면 30%는 그 상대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을 갖는 거죠. 30%는. 그리고 70% 이기적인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많이 공부하고 많이 깨우치고 많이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마음을 갖느냐? 처음에 70% 이기적인 잣대로 사물을 바라보지만 이걸 반대로 70% 상대 입장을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 욕심의 잣대, 내 입장의 잣대로 70% 해석을 해요. 그런데 금방 마음을 바꿔서 70%를 바꾸는 겁니다. 30%만 내 입장을 생각하고 70%를 상대 입장으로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상대 입장이라면 어떤 감정이 들까 생각해 보는 거죠. 그러면 이해가 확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도원 공부를 많이 한 분들은 처음에 70% 내 입장으로 생각했다가도 70%를 상대 입장으로 생각할 줄도 알고 배려할 줄도 안다. 그리고 때로는 50% 상대 입장을 생각하고, 응? 그래 반반이죠. 그리고 진짜 큰 깨우침을 얻은 사람은 100% 상대 입장을 먼저 생각합니다. 100%를 상대 입장을 먼저 생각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를 생각한다. 그리고 진짜 큰 깨우침을 얻게 되면 최소 70%는 상대 입장을 먼저 생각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내 입장을 생각한다. 그러니까 이 뜻이에요. 진짜 대자연의 이치를 바르게 깨우치면 100% 상대 입장을 먼저 생각하고 그 다음에 내 입장을 생각하고, 조금 그래도 큰 깨우침으로 사물을 바라보면 70%를 상대 입장을 먼저 생각하고 내 입장을 생각해요. 30%를. 그런데 마음 공부가 그래도 된 분들은 먼저 이기적인 잣대로 70% 내 입장으로 해석을 하지만 반대로 금방 마음을 바꾸어서 역지사지로 상대 입장을 70% 생각해보고 분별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우리 도원가족이나 유튜브를 보는 우리 국민들, 항상 대인관계 가질 때 여러분은 90% 이상이 여러분 입장으로 70% 해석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또 아주 이기적인 분은 100% 여러분 입장으로만 해석하고, 그리고 이기적인 분이 아니라도 일단 70%는 본인들 입장으로 먼저 생각을 한다. 근데 여기서 깨우치고 지혜로운 분은 금방 그 상황을, 금방 그 인연법의 상황을 70% 딱 돌려놓고 상대 입장으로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분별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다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왜 훌륭하냐? 부처님은 큰 깨달음으로써 당신 잣대 당신 입장으로 사물을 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모든 대자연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고 모든 국민의 마음, 백성의 마음, 중생의 마음을 꿰뚫어보고 살피고 모든 이치를 설하고 이끌었기 때문에 존경받고 성현이라고 하는 겁니다. 저 또한 모든 사물을 분별하고 대할 때 1차적으로 제 입장을 먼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금방 마음을 바꾸어서 상대 입장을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냉철한 분별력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대인관계 갈등이 오거나 내 잣대에 안 맞을 때 상대만 탓하지 말고 이건 내 욕심의 잣대가 아닌가, 내 입장의 어떤 판단이 아닌가, 내 이기적인 욕심으로 지금 저 사람을 평가하는 게 아닌가, 이런 걸 늘 살피고 분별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진정으로 상대가 문제가 있는 거라면 내가 진심을 다해서 설득하고 이해시키고 노력해야 된다. 그리고 그게 먹히지 않을 때는 내려놔야 된다. 진심이 통하지 않을 때 매달리는 건 바보가 된다. 호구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점을 꼭 알고 항상 설득할 때는 겸손하게 진실하게 바르게 노력해라. 그리고 상대를 감동시키는 마음을 가져라. 상대를 감동시킬 때 내가 우수한 사람이 되는 것이란 뜻입니다.